안녕하세요. 게임 제목 전문 혁명입니다. 오늘 제가 공략할 게임 WWE 2K224의 새로운 무기죠. 캐스팅 매치입니다. 일단 일명 관뚜껑 매치라고 저는 부르는데요그 관뚜껑 매치에 대한 부분들 간단하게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매치는 언더테이커하고 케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매치라고 보면 됩니다. 상대방을 요 관에다 넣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영구적으로 집에 보내버리면 되는 방식이에요 우리나라 관에 비해서 상당히 크죠 고급스러운 관입니다 그러니까 방식은 간단합니다 우선 상대방을 반에다가 던지세요 그리고 앞으로 가서 뚜껑을 닫습니다 요게 답입니다 그러면 여기 반응하죠 뚜껑을 못 닫으면 이렇게 날아가는 <laughs> 겁니다 반에 맞았어요 어? 반은 언제든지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열수 있구요 그니까 관을 닫는거는 약간 방어적인 어떤 목표겠죠 그니까 요런식에서 이제 넘기면 관이 안열려있으니까 그 위로 이렇게 갈수 있습니다 요런식으로 해서 다시 여기서 열거나 LP로 해요 아이템 죽는키로 아니면 닫을 수 있어요 당연히 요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고 관에 이렇게 충돌도 시킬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도 올라가는 게가능하구요 멋있죠. <laughs> 자, 어쨌든 관이 열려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한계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관을 열어놓고 싸울지 아닐지, 이런 부분들의 어떤 항방, 이런 타이밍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재밌게도 던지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자, 이렇게 번쩍 들어서. 상대방을 저쪽으로 본 다음에, 요런 식으로 해서, 으쌰! 요런 식으로 던질 수 있습니다. 기분 나쁘게. 앞 킥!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닫을 수도 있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칠 수는 없어요. 나오고 나서, 여기서 할수 있는 행동은 없어서 들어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시 들어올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을 잡은 상태에서 머리를 끌고 가서, 로프요 앞에다 기대는 놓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라인 이런 식 같은 경우로도 이렇게 상대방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재밌는 게 상대방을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밑에서도 있다는 거죠. 자, 기어나온 로만 네이즈. 자 아래로 해서 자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또 상대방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들수 있어요. 이거 방법은. 여기 가서 이렇게 그냥 넣어도 됩니다. 깔끔하죠? X를 눌러도 되고 그냥 B를 눌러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로 닫을 수 있어요. 문짝을 닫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닫는 방법, 옆에서 닫는 방법, 다양한 게 있어요. 그 그러니까 어떻게 데미지를 줄고 어느 타이밍에 관을 열어서 상대방의 관뚜껑을 닫을 건지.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기싸움을 하는거죠. 체력적으로 체력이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기싸움에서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 미리 공격을 좀 많이 해서 풀어놔야겠죠. 그 대신 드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건데 기본적인 조작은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잡기 이후에 RB를 누르고 위, 또는 아래, 또는 옆 이런식으로 나눠지는거예요 어떤 방식으로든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도 닫을 수 있고요. 곧바로. 그러니까 상대방을 어떻게 요리하는가에 따라서 방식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이 이 게임은 정말 그냥 죽자사자 데미지를 최대한 주고 안에는 가장 나중에 사이드 팩트죠 나중에 주는 게 좋아요. 좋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자, 시그니처 한번 써야죠. 루시아 던져놓고, 자홀하고 그러나 어떻게 코디컴을 어떻게 쓴다고요? 이쪽에서 로프를 잡고 코디 커터 슈퍼 버전이 따로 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다면 상대방이 완전히 넉 다운됐을 때, 방식, 원하는 방식대로 선택하지만 가장 쉬운 방식은 오프반동. 이 그리고 가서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아직도 체력이 남아있는 상태. 그죠? 뚜껑이 잘안 닫히죠? 자, 요런식은 몇번 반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시그니처나 이런 게 소위 말하면은 리델레이션이라고 불리는 게 로만레이즈가 가지고 있는 기술인데, 그런 기술을 써서, 반 방강제로 이렇게 탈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페이백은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염두에 둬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뚜껑을 닫고, 최대한, 이런 식으로. 근데, 리젤레이션 쓸수 있죠? 누르면, 방강제로 딱이렇게 나옵니다. 일단, 그러니까 요거 밖에 없어요. 요, 요 사이 나머지 부분들은 동일합니다. 당연히, 진행에 따라서, 여러가지, 무기도 사용이 가능하죠. 배틀, 좋네요. 자, 그만, 열어와. 카람모처럼 뛰진 않아. 자, 요런 식으로. <laughs> 그러니까, 요런 식 무기도 쓸수 있는 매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어나. 어. 그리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무기 던지는 거죠? <laughs> 그, 어떤 무기든 잡고 나서 상대방이 서 있을 때입니다. 상대방이 서 있을 때, 그, 잡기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잡기 버튼. 잡기 버튼을 누르면은 던집니다. 어리어리 머리, 머리. 얘는 좀 맞아도 됩니다. 그죠? 우리 족상씨는좀 맞아도 돼요. 일어나게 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버튼 누르면 저렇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넣고, 아, 뚜껑, 아이템 죽는 키로 뚜껑 닫고, 런터로 해서 닫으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간단하죠? 요 요소 말고는 이 대부분 매치는 그냥 하드코어 매치랑 똑같아요. 익스트림 룰즈 매치로 진행됩니다. 그니까, 고점만 그 참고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사실은, 뭐, 이 모드 자체는 어떤 그냥 상징적인 의미의 어떤 모드지 뭔가 굉장한 재미가 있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요런 모드 있으면 좋지 않냐? 요건데 아쉬운 점은 이거는 단점이 많다는 거죠 그첫 번째 스페셜 게스트 레프리 모드처럼 이 모드도 단점이 많습니다 우선 원앤는이라는 one 제한적인 조건이에요 다른 조건에서 캐스크 매치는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원활용원에 가면 나오는 겁니다. 캐스켓. 그러니까, 뭐 1대1 말고는 어떤 방식으로도 이 모드를 즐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플레이 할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제한적이겠죠. 어. 요런, 그러니까 그냥 어떤 재미적인 유니버스 모드나 아니면은 그 GM 모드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가끔 이제 기믹용으로 넣어서 이제 재미로 볼수 있는 요소가 늘었다는 건 장점인데, 실제적으로 유저가 플레이하는 재미로서는 그냥 레더 매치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헤리스셀 같이 뭐 다수가 들어갈 수 있는 모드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보면 다른 모드에 비해서 굉장히 단조롭다. 어. 그리고 이기는 방법이 저렇게 관에 넣는 방법 말고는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한두 번 정도의 어떤 재미 정도를 빼면은 그렇게 크게 와닿는 맛이 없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재미로 특히 이제 유니버스 모드나 이렇게 유니버스 모드나 아니면 여러가지 이제 GM 모드 같은 부분에서 그냥 이제 어떤 시청률을 올리기 위한 도구 정도로는 꽤나 쓸모있게 쓸수 있을 것 같아요. 딱그 정도 그리고 마이라이즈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 관련된 모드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연습자만 한두 번을 플레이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동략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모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